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보시다시피 1톤 윙바디 차량입니다. 포터2 슈퍼캡 전동 윙바디입니다. 15년 1월이고요. 14만 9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오토 차량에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예, 윙 보시면은 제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여기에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요 부분들 있죠. 요런 장석 부분들, 요런 장석 부분들 있죠. 잘 확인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탑 부분에 진짜 실수는 안 하시지만 실수를 하셨을 때 여기 탑을 들고 모르고 운행을 하셨다. 그러면 바로 충격이 전해지면 이 탑 다 돌아가거든요. 이 축대가 다 돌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면 물 새게 되고 탑이 정확하게 안 닫히겠죠. 반대편 역시도 꼭 확인하시고 차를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윙바디는 사시는 분들 목적이 그거지 않습니까? 뒤쪽에 짐을 실어서 비 안 맞거나 안 그러면 지게차 짐 실기 위한 차가 많기 때문에 꼭 여기 확인해 주세요. 자, 철판 바닥 깔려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윙 쪽에 요게 한번 수정 작업은 하셨네요. 그리고 요 전동 스위치 요놈은 무용지물로 만들어 놓으셨고, 여기다가 신형 걸로 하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닫으면 큰일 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닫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 윙, 제가 실수할 뻔했구나. 무조건 뒷문이 닫힌 상황에서 내려주셔야 됩니다. 자, 외부 탑에 데미지 없고요. 보시다시피 뒤쪽에도 탑에 데미지 없고요. 조수석 역시도 저쪽에 한번 수정 작업은 해 놓으셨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위치를 요래 빼놨습니다. 예, 외부 탑에 여기도 수정 작업을 한번 하셨고, 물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타이어 상태들 다 많이 남아 있고요. 하체 부식 없고요. 자, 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실내 보시면은 트립 상태, 시트, 콘솔, 서랍장, 뒤쪽에 비상공구 자키, 삼각 표지판 다 있고요. 네, 엔진 쪽에 누유 없습니다. 라지에타 누수 없고요. 이 차 역시 저희가 바로 여기 바로 리프팅 해서 하체 영상까지 다 연결해 드릴게요. 1톤 윙바디 차량인데 오토 차량이, 전동 윙바디 차량이 굉장히 좀 귀하죠. 거기다 사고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운전석 트립 이상 없고요. 시트 해짐 없고요. 리모컨키가 없네요. 리모컨키는 하나 코드 등록하셔서 맞추시면 됩니다. 리모컨 부속 한 3만원에 등록하는데 한 2만원 정도, 한 5만원 정도 하시면은 리모컨키 세가 하나 등록하시면 될 듯해요. 원래 리모컨키가 들어가는 모델입니다. 엔진 소리 조용하고요.
아틀란 지도입니다.
변속 충격 없고요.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
후방 카메라 작업 다 돼 있고요. 블랙박스 전화 문의 때문에 또 끊깁니다. 그리고 옵션으로는 후방 카메라, 후방 벨도 달려있네요. 띠리리리 한 소리 나죠. 변속 충격 없고요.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 뒤에 탑등 다 확인됐고요. ABS VDC까지 달려 있습니다. 엔진 소리 좋고요. 자, 요 차 제가 바로 리프팅해서 영상 만든 다음 금액하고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윙바디 계속 하체 점검하겠습니다. 요거는 농산물 시장에서 움직여서 하체 부식 그다지 심하지는 않아요. 농산물 시장이요, 대구 칠곡 쪽에 농산물 시장에서 운행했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하체 깨끗합니다. 스페어 타이어는 안 달려 있습니다. 보통 요즘 보험 출동이 좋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를 내려놓고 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요 차는 안 달려 있습니다. 안 달려 있는 거는 정확히 고지합니다. 저희가 우리 타이어 많이 타셔도 되고요. 보시다시피 하체 부식 없고요.
판스프링 6장짜리 꼽혔고 뒤쪽에 기름 새고, 이거 작업해 놓으셨네요. 실린더 쪽 교환돼 있네요. 반대편 역시도 실린더 쪽 교환돼 있고요. 자, 브레이크 실린더를 교환을 하셨다는 말은 즉 여기 브레이크 오일이 새서 이 안쪽에 뒤에 라이닝 슈가 다 젖었다는 결론이거든요. 그러면은 라이닝까지 다 교환되어 있을 듯 합니다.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깨끗하고요. 배기구 라인 손상 없고요. 뒤쪽에 후륜 오일도 새고 그런 흔적 전혀 없습니다. 십자 베링 조인트도 이상 없고요. DPF 역시 깨끗하고 오토미션 쪽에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습니다. 엔진 오일, 요 미세 누유는 checking됩니다. 여기 바닥에 뚝뚝 떨어지면 저희가 수리해서 누유 작업을 해서 판매하지만 이렇게 묻어나는 정도는 저희가 미세 누유라고 checking을 하고 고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보시다시피 외부에서 수리했는 흔적 전혀 없고요. ABS 모듈까지 달려있네요. 에어백은 빠졌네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자, 15만 가까이 탔기 때문에 엔진 오일은 교환을 한번 하시고요. 오토미션 여기 점검 한번 받으시고 뒤에 후륜 오일 점검 한번 받으셔서 운행하시면 될 듯 합니다. 브레이크 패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